안녕하세요, 티이엔입니다. 피부에 존재하는 멜라닌을 제거해주는 새로운 메커니즘의 식물성 미백제 멜라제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미백제를 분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대 미백제는 타이로신이 멜라닌으로 만들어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타이로시나제의 활성을 억제함으로써 멜라닌 생성을 막아줍니다. 대표적인 미백제로 알부틴이 있습니다. 이 세대 미백제의 경우 타이로시나제의 생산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알파 엠에스에이치가 활성화되어 멜라닌 형성세포의 엠씨 원 알 수용체에 결합하고 여러 단계의 반응을 거쳐 타이로시나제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 세대 미백제는 알파 엠에스에이치로부터 타이로시나제 생산의 여러 단계 중 일부분을 억제함으로써 멜라닌 생성을 막아줍니다. 멜라제로는 삼 세대 미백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미 생성된 멜라닌을 제거함과 동시에 멜라닌 생성을 억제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생성된 멜라닌을 제거시키는 데 사용된 작용기작을 autophagy라고 합니다. Autophagy는 우리 생체세포에서 일어나는 소화작용기작으로 이천십육 년 일본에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Autophagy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Autophagy는 세포 내에서 생존이나 항상성 유지에 불필요한 단백질이나 소기관을 분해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세부적으로는 먼저 phagopore가 세포 내 불필요한 단백질이나 소기관들을 감싸게 됩니다. 완전히 감싼 상태를 autophagosome이라고 하며 이 autophagosome에 분해 요소를 가지고 있는 리소좀이 결합합니다. 리소좀 내부의 가수분해 요소가 autophagosome 내로 분비되어 불필요한 단백질이나 소기관을 분해하고 분해된 물질은 다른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Autophagy가 멜라닌 형성세포에서 발현되고 생성된 멜라닌을 제거할 때 melanophagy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먼저 phagopore가 멜라닌을 감싸 autophagosome을 만들고 분해 요소를 함유한 리소좀이 여기에 결합합니다. 리소좀의 분해 요소가 멜라닌을 아미노산으로 분해시켜줍니다. 멜라제로에 사용된 식물은 천남성입니다. 이는 예로부터 진통 효과가 있어 한방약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멜라제로는 구십팔 퍼센트 천연 성분으로 사용된 모든 성분은 한글명, 아이엔씨아이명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멜라닌 제거 효능 검증을 통해 특허가 등록되었으며 등록명은 멜라닌 분해 촉진용 조성물입니다. 추천 사용량은 일 퍼센트입니다. 멜라제로의 효능을 알아보기 위해 in vitro 실험으로 melanophagy, melanin contents, 쓰리디 cell 실험을 각각 진행하였습니다.
Melanophage의 구체적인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피육십이 단백질이 불필요한 멜라닌과 결합합니다. Phagopore가 멜라닌을 감싸면서 autophagosome을 형성합니다. 이때 phagopore에 있는 엘씨 삼십일 단백질이 엘씨 삼십이 단백질로 전환됩니다. 분해 요소를 함유한 리소좀이 autophagosome에 결합하고 분해 요소가 autophagosome으로 분비됩니다. 분해 요소가 멜라닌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고 이 아미노산은 방출되어 재사용됩니다. 멜라닌 형성세포에서 melanophage가 발현된 것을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처리하지 않은 멜라닌 형성세포입니다. 여기에 MELAZERO 일 퍼센트를 처리하면 보시다시피 초록색 점이 나타납니다. 이는 엘씨 삼십이 단백질에 형광물질을 결합시켜 놓았기 때문이며 초록색 점이 보인다는 것은 autophagosome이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비교 대상으로 알파 arbutin을 적용해 보았으나 아무 변화도 없었습니다. 알파 arbutin은 autophagy 활성 효과는 없고 타이로시나제 활성 억제 효과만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단백질 발현 정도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림과 같이 MELAZERO 영 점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 처리 시 농도 의존적으로 피육십이 단백질 발현은 감소하고 엘씨 삼십이 단백질 발현은 증가되었습니다. Autophagy에 의해 멜라닌이 분해될 때 피육십이는 같이 분해되어 감소하고 autophagosome 외부의 엘씨 삼십이는 증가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autophagy가 발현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autophagy 학회에서 autophagy 유도 확인을 위해 실험하는 방법입니다. 멜라닌 생성 억제 확인을 위해 멜라닌 함량을 분석하였습니다. 처리하지 않은 무처리 샘플의 멜라닌 함량입니다. 색상은 거의 흰색입니다. 여기에 알파 엠에스에이치를 처리하면 멜라닌 생성량이 증가하고 색상도 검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 MELAZERO 영 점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를 처리하면 멜라닌 생성량이 농도 의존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사진과 같이 MELAZERO 농도가 높을수록 색상이 옅어집니다. 타이로시나제의 발현량을 확인하였습니다. MELAZERO 농도 의존적으로 발현량이 감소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인공피부로 미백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미백제로 잘 알려진 코직산 이 퍼센트와 MELAZERO 일 퍼센트를 처리하여 미백 효과를 비교하였습니다. 검게 보이는 점이 멜라닌이며 시간의 흐름에 따른 피부 밝기값의 차이를 확인하였습니다. 코직산 이 퍼센트 처리 샘플과 MELAZERO 일 퍼센트 처리 샘플 모두 컨트롤에 비해 색이 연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통해 구체적인 변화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밝기값은 실험 초기 영에서 시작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치가 이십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컨트롤의 경우 처리 전 영에서 시작하여 십이 일 후 십팔 점 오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코직산 이 퍼센트 처리 샘플의 경우 구 일째까지는 효과가 거의 없었으나 십이 일째 십이 점 오로 미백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MELAZERO 일 퍼센트 처리 샘플의 경우 삼 일째부터 효과가 있었으며 십이 일째 수치가 십일 점 팔로 코직산보다 조금 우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실제 세포의 모양을 살펴보면 컨트롤의 경우 세포 모양이 정상적입니다. MELAZERO 일 퍼센트를 처리한 샘플도 정상입니다. 그러나 코직산 이 퍼센트를 처리한 샘플은 세포 대부분이 괴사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추론해보면 십이 일 후에 나타난 코직산의 미백 효과는 실제 미백 효과가 아니라 세포 괴사에 따른 미백 효과로 판단됩니다. 임상기관에 의뢰하여 미백 임상을 진행하였습니다. MELAZERO 일 퍼센트를 함유한 크림을 하루 이 회 사용하면서 사 주까지 미백 효과를 관찰하였습니다. 스물두 명을 대상으로 과색소 침착증 개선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시험은 피부에 있는 검은 부위의 멜라닌 수치가 얼마나 감소하는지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컨트롤은 멜라제로가 적용되지 않은 플라세보 크림입니다. MELAZERO 일 퍼센트가 적용된 샘플의 경우 이 주 후 유의미한 결과를 나타내었으며 사 주 후 우수한 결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백 임상은 팔 주 정도 소요됩니다. 임상시험 피검자 중 한 명의 결과입니다. 멜라닌 수치가 시험 전 이백칠 점 사에서 이 주 후 백칠십육 점 팔, 그리고 사 주 후 백사십삼 점 사로 감소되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눈 밑에 검은 점과 피부톤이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미백제로 잘 알려진 알파 알부틴의 경우 미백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사 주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멜라제로는 이 주 만에 미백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멜라제로의 경우 멜라닌 생성을 차단함과 동시에 이미 생성된 멜라닌을 제거시켜주므로 이 주 만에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피부 자극을 확인하기 위해 피부 일 차 자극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피부 첩포 안전성 평가를 진행하였으며 MELAZERO 이 퍼센트 농도로 이십사 시간 동안 시험 시 자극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세포 독성 실험을 진행하여 안전성을 평가하였습니다. 다양한 농도의 멜라제로를 멜라닌 세포에 처리하여 이십사 시간 후 생존율을 확인하였으며 이 퍼센트 농도까지 세포 독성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세포 독성 실험과 피부 자극 실험을 통해 멜라제로는 피부에 매우 안전한 제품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멜라제로는 노벨상을 받은 autophagy 메커니즘을 이용하여 피부에 존재하는 멜라닌을 제거해주는 천연 식물 추출물입니다. 멜라제로를 처방에 사용하시면 안전하고 빠른 피부 미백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